더불어민주당 백혜련 대변인입니다. 현안 브리핑 하겠습니다. 먼저 최경환 박근혜 대통령 수사와 관련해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직 대통령이 재판을 거부하고 있고 박근혜 정부 최고 실세였던 최경환 의원은 검찰 소환을 거부하고 있는 것이 현재 대한민국의 서글픈 현실입니다. 헌정을 유린해서 탄핵당한 대통령이 재판의 공정성을 문제 삼고 정치보복 운운하는 언행은 사법 질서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미 기소된 열여덟 개 혐의 외에 국정원으로부터 상납받은 특수활동비에 대해서도 추가 수사를 받아야 하는 상황에서 국선 변호인의 접견은 물론 재판을 거부하는 것은 사법부를 흔들려는 의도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최경환 의원의 검찰 소환 거부는 박 전 대통령의 그것과 대동소이합니다. 최경환 의원에게 국정원의 특수활동비 일억 원을 조달했다고 증언한 사람이 박근혜 정부에서 임명한 이헌수 전 국정원 기조실장입니다. 본인들이 임명한 전직 기조실장의 진술이 이미 나온 상황인데도 정치보복 운운하는 것은 모순을 넘어 후한무치한 행태입니다. 만일 자유한국당이 최경환 지키기에 혈안이 되어 방탄국회를 하고자 한다면 이는 대국민 협박 정치를 하겠다는 것으로 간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검찰 수사를 거부하면서 제대로 된 근거나 증거도 없이 특활비 특검법안을 발의한 저희는 검찰 수사 물타기용이며 최경환 방탄 특검임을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내 상황과 관련 암덩어리를 도려내야 한다는 홍준표 대표의 발언이 단순히 정치적 수사가 아니길 바랍니다. 최경환 의원은 불체포 특권에 숨을 것이 아니라 당당하다면 검찰 소환에 즉각 응해야 할 것입니다. 최순실 태, 최순실 태블릿 피씨 검증 결과에 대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최순실 태블릿 피씨의 수정이나 조작의 흔적이 없다는 국과수의 감정 결과로 일각에서 제기한 증거조작 의혹이 허구임이 드러났습니다. 태블릿 피씨가 언론사와 검찰이 심은 문서로 채워진 것 아니냐는 친박계 정치인부터 검찰과 특검, 언론의 합세에 국정농단을 기획한 것 아니냐는 탄핵 불복 세력의 주장과는 완전히 상반되는 결과가 드러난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국정농단 사태에 책임 있는 정당으로서 국민 앞에 석고대죄에도 부족한 마당에 태블릿 피씨 진상조사 티에프까지 구성해서 경강부회하고 있습니다.
최순실 측 전문가까지 입회하에 진행된 이번 감정 결과에 대해 자유한국당은 또 어떤 핑계를 댈 것입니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해도 가려질 하늘이 아닙니다. 자유한국당은 더 이상 여론을 호도하는 행위가 아니라 국민에게 진정으로 사죄하고 책임지는 것만이 정당으로서 존재할 이유가 있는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어, 예산안 처리와 관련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민생은 정쟁의 대상이 아닙니다. 여야가 바뀌었다고 해도 금도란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네거티브가 손쉽게 주목을 끌 수 있다 하더라도 민생 예산을 네거티브하는 것은 결국 국민을 볼모로 정치적 이득을 취하겠다는 뜻으로 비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야당 시절 민생을 살려야 한다는 대의에 동의하여 법정 시한 내에 예산안을 처리했었고, 심지어 작년 탄핵 정국에서도 국가 위기 상황 타개라는 대승적 차원에서 시한 내에 합의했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안팎으로 처한 상황을 이해 못할 바는 아니나 민생을 정쟁의 도구로 삼아 돌파구로 삼으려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제일 야당의 역할은 묻지마 국정 발목 잡기가 아니라 새로 들어선 정부가 국민과 약속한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고 그 과정에서 합리적인 근거와 대안을 제시하면서 본인들의 주장을 설득하고 관철시키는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